오늘 있었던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두 경기는 모두 짜릿한 역전승이 나왔는데요. 다저스는 8회 말 넉점을 뽑고 역전승, 휴스턴은 9회 초 7점을 뽑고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다저스와 템파베이가 1승 1패로 맞선 지난해 월드시리즈 3차전은 워커 뷸러와 찰리 모튼의 선발 대결이라는 점에서 시리즈의 분수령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모튼은 템파베이 유니폼을 입고 나선 포스트 시즌 5경기에서 5승 무패, 25와 3분의 2이닝 2자책, 평균 자책점 0.70이라는 무적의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뷸러의 완승으로 끝났는데요. 뷸러가 6이닝 10K 1실점 승리를 따낸 반면 모튼은 4와 3분의 1이닝 5실점 패전을 안았고 3차전을 승리한 다저스는 4차전에서 끝내기 패배를 당했지만 5, 6차전을 승리하고 우승한 바 있습니다. 거의 1년 만에 열린 두 투수의 재대결은 이번에는 모튼이 승리했는데요. 1회 말 코리 시거에게 맞은 투런 홈런이 포스트 시즌에서 커브를 던져 맞은 첫 번째 홈런이 됐으며 1회에만 4개의 볼넷을 내주고 흔들렸던 모튼이 5이닝을 5K 3피안타 2실점으로 버틴 반면 뷸러는 3과 3분의 2이닝 7피안타 4실점이라는 가을 야구 최악의 피칭을 했습니다. 뷸러가 이렇게까지 흔들렸던 건 다저스의 수비 때문이었는데요. 먼시의 부상이 나비 효과를 불러왔습니다. 먼시가 정규 시즌 최종전에서 부상을 당해 1루에 공백이 생기면서 다저스는 벨린저를 1루로 보내야 했는데요. 여기에 폴락의 가을 부진이 반복되면서 8월까지 외야수 경험이 전혀 없었던 럭스를 외야로 내보내야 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중견수 수비가 더 쉽다며 크리스 테일러를 좌익수로 개빈 럭스를 중견수로 쓰는 전략을 택했는데요. 다저스가 2대0으로 앞선 4회 초 1사 1루에서 럭스는 어렵지 않았던 라일리의 타구를 놓쳐 2루타를 만들어줍니다. 2사 1루가 됐어야 할 상황이 1사 2, 3루가 되고 등장한 타자는 작 피더슨이었는데요. 심판이 3구 스트라이크를 볼로 선언하면서 삼진을 당하지 않은 피더슨은 적시타를 쳤고 듀발의 동점 적시타가 이어집니다. 다노를 볼넷으로 내보내 다시 만루에 몰린 뷸러는 스완슨에게 다시 적시타를 맞는데요. 역전 적시타가 된 이 타구 역시도 유격수 시거가 잡았어야 할 공이었습니다. 멘탈이 나간 뷸러는 모튼을 삼진으로 잡았지만 계속된 2-3 만루에서 로사리오에게 밀어내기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주고 교체됩니다. 4회 넉점을 내주고 2대4로 역전을 당한 다저스는 5회에 한 점을 더 허용하는데요. 5대2의 스코어가 움직이질 않자 다저스 팬들은 하나둘 경기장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7회 말이 끝난 시점에서 다저스의 승리 확률은 7%에 불과했습니다.
이렇게 3연패를 당할 것 같았던 다저스를 구해낸 선수들은 2명의 MVP였는데요. 9월 타율이 1할 3푼이었지만 포스트 시즌 타율이 2할 9푼 8리였으며 디비전 시리즈 5차전 9회 초에 나온 결승타를 통해 1년치 활약을 다했던 벨린저는 8회 말 1사 1, 2루에서 엄청나게 높게 들어온 루크 잭슨의 95.6마일 패스트볼을 받아쳐 동점 3런 홈런을 날리게 됩니다. 벨린저가 홈런으로 만든 공은 지면에서 무려 1.26m 높이로 이는 벨린저가 지금까지 때려낸 홈런 중 두 번째로 높은 공이 됐습니다. 벨린저의 3런 홈런이 터지기 전까지 다저스는 이번 시리즈 들어 득점권에서 21타수 2안타에 그치고 있었습니다. 벨린저는 포스트 시즌 7개의 안타가 9월과 10월 21경기에서 때려낸 개수와 같습니다. 벨린저의 정규 시즌과 포스트 시즌을 비교해보면 타율이 1할 6푼 5리에서 2할 9푼 1리로 올랐고 출루율은 2할 4푼에서 3할 9푼 3리로 장타율은 0.302에서 0.458로 좋아졌는데요. 벨린저는 포스트 시즌 들어 하드히트 비중이 보스턴 선수들보다도 좋은 1위입니다. 무엇보다도 고무적인 건 정규 시즌에서 1할 4푼 3리였던 95마일 이상 성적이 포스트 시즌 들어서는 5타수 3안타라는 겁니다. 다저스는 동점에 만족하지 않고 크리스 테일러가 안타를 치고 나가 2루를 훔쳤고 2019년 내셔널리그 MVP 벨린저에 이어 이번에는 2018년 아메리칸리그 MVP 무키 베츠가 역전 적시타를 때려냅니다. 일곱 번째 투수로 나온 에반 필립스가 5개의 아웃카운트를 잡아준 것이 컸던 다저스는 결국 젠슨이 한 점차 승리를 지켜냅니다. 9회 말을 3K로 정리한 켈리 젠슨은 이번 포스트 시즌 들어 5이닝 12K 2피안타 무볼넷 무실점입니다. 젠슨은 19번째 포스트 시즌 세이브로 브래드 리치를 제치고 단독 2위에 올랐는데요. 1위는 42세이브를 기록한 마리아노 리베라입니다. 포스트 시즌 7전 4선승제 시리즈에서 3연패 후 4연승 reverse sweep은 지금까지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애틀란타는 오늘까지 승리했다면 9부 능선을 넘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나 3차전을 패함으로써 지난해에도 1, 2차전 승리 후 1승 4패로 다저스에게 졌던 아픈 기억이 되살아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저 스타디움에서 포스트 시즌 포함 10연패의 늪에 빠지게 됐습니다. 지난해의 기억이 살아나지 않았냐는 질문에 대해 애틀란타 브라이언 스니커 감독은 난 아침에 뭐 먹었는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1, 2차전을 모두 끝내기를 맞고 패했던 다저스는 포스트 시즌에서 석점 이상을 뒤지고 8회를 시작한 게 오늘이 82번째였는데요. 그 조건에서 처음으로 승리하게 됐습니다. 벨린저는 1954년 월드시리즈 6차전 칼 프릴로, 1984년 NLCS 4차전 마이크 소시아에 이어 포스트 시즌에서 8회 이후 동점 홈런을 날린 다저스의 역대 세 번째 타자가 됐습니다.
애틀란타는 뼈아픈 역전패를 당했지만 1, 2차전에서 8타수 무안타 7삼진이었던 프리먼이 4타수 3안타 1볼넷으로 살아났는데요. 그러나 오늘도 다저스에게 3개의 도루를 내주며 단오가 자동문이 되고 있습니다. 다저스와 애틀란타의 NLCS가 지난해와 똑같이 진행되고 있는 반면 보스턴과 휴스턴의 ALCS는 보스턴이 1패 후 4연승을 했던 2018년과 다른 결과가 나왔는데요. 2차전과 3차전을 크게 패했던 휴스턴은 역전승을 거두고 시리즈를 2승 2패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선발 닉 피베타가 1회 초 브레그먼에게 선제 솔로 홈런을 맞은 보스턴은 1회 말 곧바로 경기를 뒤집는데요. 어제 혼자 조용했던 젠더 보가츠가 그레인키를 상대로 역전 투런 홈런을 날렸습니다. 선발 투수가 아니라 오프너였던 그레인키는 브레그먼의 실책 후 흔들리며 2사 1, 2루의 추가 실점 위기에 몰렸지만 실점하지 않고 1회를 마치는데요. 그러나 37구를 던지고 1과 3분의 1이닝 2실점으로 물러남으로써 휴스턴 선발 투수들은 이번 시리즈에서 1차전 프람버 발데스가 2와 3분의 2이닝, 2차전 루이스 가르시아가 1이닝, 3차전 호세 얼키디가 1과 3분의 2이닝, 오늘 잭 그레인키가 1과 3분의 1이닝으로 선발 4명이 6과 3분의 2이닝밖에 던지지 못하게 됩니다. 반면 보스턴은 어제 이로드의 6이닝 3실점에 이어 오늘도 피베타가 5이닝 2피안타 1실점으로 선발 투수의 역할을 제대로 해냈는데요. 투구수가 65구임에도 교체된 피베타는 최근 두 경기에서 9이닝 1실점입니다. 보스턴은 세일이 1차전에서 2와 3분의 2이닝에 그쳤지만 2차전에서 이볼디가 5와 3분의 1이닝, 어제 이로드가 6이닝, 오늘 피베타가 5이닝으로 선발 투수들이 소화한 19이닝은 휴스턴의 6과 3분의 2이닝보다 12와 3분의 1이닝이 많습니다. 오늘 경기가 앞선 두 경기와 다르게 타이트하게 진행된 건 휴스턴의 세 번째 투수로 등장한 크리스티안 하비에르가 3, 4, 5회를 무실점으로 버텨줬기 때문인데요. 5회 다른 구장 같으면 충분히 홈런이 됐을 보가츠에게 맞은 비거리 124m 타구가 2루타가 되는 행운이 있었던 하비에르는 계속된 1사 2루에서 버두고와 JD를 잡고 실점하지 않게 됩니다. 1회 보가츠의 역전 투런 홈런 이후 한 점의 불안한 리드를 이어간 보스턴은 피베타를 5이닝 만에 내리고 불펜을 가동했는데요. 7회를 무실점으로 막았지만 피칭 내용이 불안했던 게럿 위틀락은 8회 선두타자 알투베에게 던진 초구가 그린몬스터 위를 넘어가는 동점 솔로 홈런이 되고 맙니다. 어제의 역적이었던 알투베는 포스트 시즌 21호 홈런으로 데릭 지터를 밀어내고 단독 3위가 됐는데요. 이제 알투베 앞에는 매니 라미레스와 버니 윌리엄스 두 명밖에 없습니다. 라미레스가 111경기에서 29개, 윌리엄스가 121경기에서 22개, 데릭 지터가 158경기에서 20개인 반면 알투베는 71경기에서 21개입니다.
알투베는 8회 이후 동점 홈런 3개가 4개를 친 버니 윌리엄스에 이어 포스트 시즌 2위에 해당됩니다. 오늘도 한 박자 빠른 교체를 이어갔던 코라는 불펜에서 몸을 풀고 있었던 이볼디 대신 위틀락에게 2이닝을 맡긴 게 동점이 됐는데요. 2차전에서 81구를 던지고 이틀을 쉰 이볼디는 결국 2대2로 맞선 9회 초에 등판합니다. 휴스턴은 선두타자였던 코레아가 이볼디로부터 선두타자 2루타를 때려낸 후 It's my time 세리머니를 하는데요. 7회 대타로 나와서 날린 108마일 타구가 1루수 미트에 빨려 들어갔던 제이슨 카스트로는 계속된 1사 1, 2루에서 이볼디를 상대로 역전 적시타를 날립니다. 이볼디는 삼진이 될 수 있었던 4구째 슬라이더가 볼이 선언된 게 뼈아팠습니다. 라즈 디아즈 주심은 올 포스트 시즌 들어 가장 많은 21개의 미스콜이 기록됐습니다. 휴스턴은 계속된 1-3 만루에서 브랜틀리가 싹쓸이 3타점 2루타를 날려 6대1을 만들고 살아났는데요. 결국 휴스턴은 9회 초에만 7득점, 9대1을 만들고 보스턴의 9회 말을 지워버립니다. 책임주자 3명이 모두 홈을 밟은 이볼디는 3분의 2이닝 4실점 패전이 기록됐는데요. 이볼디가 24구를 던졌는데 패한 보스턴은 1패 이상의 충격을 안게 됐습니다. 앞선 포스트 시즌 6경기에서 평균 13개의 안타를 때려냈던 보스턴은 오늘은 안타 5개에 그쳤는데요. 포스트 시즌 홈 7연승이 중단된 보스턴은 오늘 승리했다면 8연승 팀 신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내일도 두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보스턴과 휴스턴이 먼저 시작합니다. 슈어저와 뷸러가 도합 8이닝 6실점을 한 다저스는 훌리오 우리아스를 선발로 냅니다. 2차전에서 6개의 공을 던진 우리아스는 이틀을 쉬고 등판합니다. 마땅한 사선발이 없는 애틀란타는 불펜데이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NLCS 해설이 끝난 후 리뷰 영상을 통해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베이스볼 큐브 김형준이었습니다.